자, 수학상 센 오늘 몇 단원이야? 사 단원인가? 사 단원 문제풀이 합시다. 사 단원 B단계. 첫 번째 질문은 몇 번이냐? <clears throat> 사백이십이 번. 그래도 오늘은 좀 천천히 할 수 있겠다. 그쵸? 뭔가 좀 알려주는 느낌이 좀 들겠네. 사백이십이 번 중근을 가질 때. 음. 음. 자, x제곱 마이너스 이에이엑스 그 다음 뭐 플러스 b제곱에 플러스 일은 영이 중근을 갖는데요. 야, 더 진행하지 말고 이거 봐봐. 중근을 갖는다라고 하니까 딱 뭘 보고 싶어지니?
판별.
판별식 D가 어떻게 되겠다?
영이요.
영이 되겠다. 그지? 아, 해가 하나니까. 그럼 여기서는 무슨 판별식?
짝수.
짝수 판별식. 이거 절반이 뭐야? 마이너스 A. 제곱하면 뭐야?
A 제곱.
A제곱 빼기 B제곱 더하기 일. 얘가 뭐다? 영이다. 따라서 A제곱 빼기 B제곱 빼기 일이 아니다. 얘가 일이다. 여기까지 나오네요. 맞니? 맞아? 어. 그 아래 거 봅시다. <clears throat> 그 아래에 있는 친구의 근을 판별하여라. X제곱에 뭐? 사에이엑스 그 다음에 이비 플러스 일은 영. 근을 판별하라고 했으니까 판별하라가 무슨 뜻이야? 중근이냐? 서로 다른 두 실근이냐? 서로 다른 두 허근이냐? 뭐 이런 거 물어보는 거예요. 그죠? 그럼 이것도 뭐 봐야겠어? 판별식 봐야겠지, 그지? 예. 절반 제곱하면 사에이제곱 빼기 얘는 뭐야? 이비 플러스 일. 맞습니까? 여기까지는 다 했을 거야, 그지? 근데 여기서 이제 질문이겠죠? 이것이 이쁘게 하면, 이쁘게 만들면 뭐야? 사 에이제곱 빼기 이비 빼기 일. 맞습니까? 얘들아, 이거 영보다 크니 아니면 작니? 알아 몰라? 이대로는 몰라요, 그죠? 이거 식을 좀 변형을 해야겠을 것 같아, 그지? 어떻게 할까? A제곱이 뭐예요?
B제곱 플러스.
A제곱은 B제곱 플러스 일이야. 얘를 집어넣자고, 알겠지? 아짜, 아유.
그걸 왜 들고 있어요?
수업하는데 나한테 신발을 던졌어. 와.
아, 여기다
아. 아, 예. 예, 집어넣어 봅시다, 알겠죠? 오케이? <clears throat> 그럼 뭐냐? 사, B제곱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이비 빼기 일이네, 맞니? 그럼 뭐야, 이거? 사비제곱에 빼기 이비에 이거 뭐야? 더하기 삼.
삼.
자, 우리 이거 영보다 큰지 작은지 구별해야 돼요. 맞습니까? 이렇게 문제가 엄청 어려워졌냐? 예. 뭐 잘못 쓴 거 없죠, 내가? 어. 예, 영보다 큰지 작은지 구별해야 돼요. 영보다 크니 작니?
몰라요.
몰라요? 아, 봐봐. 여기서 니네가 사실 이 문제는 이거 내가 보기에는 약간, 약간 센이라서 그런가? 이 차 부등식이 조금 들어갔어요. 그쵸? 이 차 부등식.
부등식 개념. 잘 봐. 비제곱으로 묶고 이거 뭘로 묶어? 그러니까 우리 완전 제곱 만들듯이 하는 거야, 알겠죠? 뭘로 묶어요? 마이너스 이분의 일 비. 어, 나 이거 완전 제곱 만들고 싶어. 뒤에 뭐 더하기 몇 하면 돼? 더하기 십육분의 일인가요? 절반이 사분의 일이고 제곱하면 십육분의 일이니까, 그지? 그럼 뭐야 이거? 커버 쳐야지, 그지? 내 맘대로 지금 몇을 더한 거야? 사분의 일을 더했어요, 그죠? 그럼 몇을 빼준다?
삼.
사분의 일을 빼준다. 오케이. 자, 그럼 얘 뭐가 되지? 완전 제곱에 이렇게 되겠네, 그지? 자, 어떤 실수의 제곱을 치고 거기다가 사분의 십이를 더했어요, 그죠? 항상 뭐보다 크거나 같을까? 곧 영보다 크겠지, 그지? 맞습니까? 그럼 따라서 판별식 D가 영보다 크니까 얘는 뭐가 된 거야? 서로 다른? 아, 서다실. 서다실. 다실, 다실. 예. 다음. 마이크 켜져 있겠지? 지난번처럼 또. 제발. 그렇지. 켜져 있죠. 그죠? 아. 하, 지난번에 진짜 얼마나 열받았는데? 어, 다 풀이 엄청 열심히 하고 나니까 마이크가 꺼졌네, 세상에. 와, 사백이십구 번입니다. 니네가 지금 비단계에서 질문하는 문제들이 질문할 만 했구나? <clears throat> x에 대한 이 차식 사 엑스 제곱 그 다음에 뭐다? 마이너스 삼 에이 아, 마이너스 오에 x 그 다음에 뭐야? 더하기 a제곱 마이너스 오 에이 더하기 이가 뭘로 인수분해 되더라? 사에 그 다음 뭐? x 플러스 k로 인수분해가 되더라. x 플러스 k의 완전제곱으로. 이때 a는 일보다 크고요. 어, a 빼기 k를 구해라. 어, a는 일보다 크고 a 빼기 k는 몇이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자, 얘들아 이거 조금 무식하게 풀어도 되죠? 그죠? 어떻게? 진짜 개무식하게 풀면 어떻게 될까? 아래 거 뭐하고? 전개하고 위에랑 어떻다? 같다. 와. 하지만 여러분이 좀 똑똑하다면 그렇게 안 풀겠지, 그지? 얘들아 봐봐. 이거를, 이거는 지금 방정식이 아니잖아, 그지? 근데 우리가 얘를 마치 뭐처럼? 방정식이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답이 몇 개만 나와야 돼? 한 개 나와야 돼. 답 뭐? 답 뭐야 지금 이렇게 쓰면? x는 몇이 돼야 돼? 마이너스 k. 이거 말고 다른 답 있어요, 없어요? 없죠. 한마디로 무슨 근에 관한다? 중근에 관한다. 맞지? 그럼 저 위에 있는 이거 똑같은 식이잖아. 이거 판별식 d가 어떻게 돼야 되겠다? 영이 돼야겠다. 완전 제곱식이니까 판별식이 영이 돼 이렇게 봐도 되고요. 그죠? 하, 그럼 해볼까? D를 보자. D. D는 예, b제곱 빼기 십육에다가 요 친구가 뭐가 되면 되겠다?
영이 되시면 되겠다. 맞습니까? 네, 참고 좀 해볼까? 앞에 거 뭐야? <coughs> 구에이 제곱 빼기 삼십 에이 더하기 이십오 오메 마이너스 십육 에이 제곱에 플러스 팔십 에이에 이건 몇이야? 마이너스 삼십이인가요? 이게 영이 돼야 돼. 그지? 끔찍하네. 그지? 에이 제곱 어떻게 됩니까? 몇 에이 제곱? 마이너스 칠 에이 제곱인가? 맞아? 맞다고 해줘 빨리. 어. 에이 제곱이고 이거 계산하면 뭐야? 마이너스 아, 이제 플러스 오십 에이 따, 따 따면 뭐다? 마이너스 몇? 칠? 네. 엔간하면 인수분해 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할 텐데 이건 인수분해가 보인다. 그죠? 칠, 칠에 사십구니까. 그지? 예, 부호 바꿔서 이쁘게 만들고 이거 마이너스로 바꾸고 칠, 일, 칠, 일 그리고 또 어떻게 돼야 돼? 둘 다 마이너스. 맞습니까? 그러면 A는 뭐 아니면 뭐다? 칠 아니면 칠분의 일이구나. 이렇게 나오겠죠. 그죠? 그럼 여러분 A가 몇일까?
칠.
칠 칠. 그럼 K 구할 수 있을까 없을까? 있겠죠. 그죠? 마무리 주시면 됩니다. 사이구였습니다. 찹, 찹. 삼백, 아, 사, 삼십사 번 봅시다.
어,
하, 이거 좋네. 누구야 이거 질문? 아, 아주 아주 나이스.
태음이.
야, 태음이야?
네.
진짜?
네.
니네 이거 맞췄니 다? 사백삼십사 번이요. 어떻게 맞췄을까? 나 궁금하네?
두 개, 두 개.
한번 보자고. 이거 지금 이 중에 무식하게 푼 사람이 분명히 있을 것 같아서. 이거 무식하게 푸는 문제가 아니죠, 그죠? 절대값 친 게 뭐다? 일이다. 이거 답이 몇 개가 나온다고? 알파, 베타, 감마, 델타 이렇게 나온대요. 맞습니까? 어, 이때 뭐 구해라? 하, 알파분의 일 더하기야?
베타분의
더하기죠? 베타분의 일, 감마분의 일, 델타분의 일 구해라 이거예요. 그죠? 맞아? 얘들아, 방정식이 떴고 근이 인수분해가 안 되는데 근이 나와 있어. 그럼 내가 뭐 하라고 했지?
근거기
근과 계수 쓰라고 했죠. 그죠? 네, 좋습니다. 그러면 아, 써보자고. 근데 이거 방정식 뭐야? x제곱 마이너스 사엑스가 뭐가 되든가 일이 되든가 아니면 뭐가 돼야 돼?
일
x제곱 사엑스가 뭐가 돼야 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좀만 더 예쁘게 쓰면 빼기 일 한 게 영이 되든가 더하기 일 한 게 뭐가 돼야 된다? 영이 돼야 된다 이거야. 그지? 그럼 여기서 나온 게 알파 베타라고 합시다. 여기서 나온 게 알파 또는 베타. 여기서 나온 게 뭐다? 네, 감마분의 델타. 우리가 이거 무식하게 알파 베타를 다 찾으러 갈 필요가 있다 없다? 있다 없다? 없다. 뭐하러 찾아? 그지? 그치?
네.
뭐하러 찾아? 그지? 얘들아, 알파분의 일 더하기 베타분의 일은 뭐야?
알파 베타 알파 베타.
알파 베타분의 알파 더하기 베타. 이거 근과 계수로 쓰면 정말 편하겠다. 그지? 다음 얘도 감마 곱하기 델타분의 감마 더하기 델타. 맞습니까? 알파 곱하기 베타 뭐야 지금 보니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알파 더하기 베타 몇이야?
마이너스
사.
하, 예. 그럴 수 있지. 예. 예. 감마 곱하기 델타 뭐야? 너 대답해. 너. 너가 대답해봐. 일, 두 개 더한 거 뭐야? 사. 아, 이것도 잘하네. 답이 뭐다?
영.
영이다. 다음 거 갑시다. 아, 삼십구 번입니다. 아, 두 실근을, 아, 실근은 아니죠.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할 때 사백삼십구 번. 음, x제곱 더하기 x 마이너스 일은 영. x는 알파 또는 베타. 맞니? 맞아? 아, 이때 뭐 구하래? 으악, 깜찍, 끔찍해. 깜찍은 아니죠. 미안. 예. 깜찍은, 예, 내가 깜찍. 어.
명령하기요.
진짜 끔찍했다, 그죠? 예. <laughs>
방송 심의 규정.
방송 심의 규정 위반이야? 아, 이거 구해라. <coughs> 어, 끔찍해, 그지? 야, 보자마자 뭐 하고 싶어져요, 근데?
거.
뭐 하고 싶다고? 여기 빼기 없냐? 빼기 있으면 한 번 큐인데 까비. 얘가 뒤에 거 이거 빼기 빼기였으면 답 영이고 끝났어요. 그쵸? 예. 문제 풀어본 사람은 이게 무슨 말인지 알아, 그지? 자, 이거는 여러분 집어넣으란 소리죠. 그죠? 근과계수도 근과계수지만, 맞지? 근과계수 써도 되고요. 그죠? 예, 첫 번째 풀이 근과계수로 풀면 이렇게 풉니다. 어떻게? 알파 더하기 베타가 몇이야?
마이너스 일.
알파 곱하기 베타가 몇이야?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그럼 여러분 이거 가지고 알파 제곱 더하기 베타 제곱 구할 수 있나?
네.
알파 삼승 더하기 베타 삼승 구할 수 있나?
네.
알파 사승 더하기 베타 사승 구할 수 있나?
어,
네, 이거 제곱하면 되니까. 그지? 알파 오승 더하기 베타 오승 구할 수 있나?
그 두 개.
네, 얘네 둘이 곱하면 되죠. 그죠? 예. 그럼 이거 다 구할 수 있네요. 그죠? 일 번 풀이. 할 수 있죠? 하면 되지 뭐. 그지? 예. 하지만, 예, 좀 더 빠르게 풀 때 어떻게 할까? 예, 묶는 게 좋겠죠. 그죠? 어떻게? 알파 집어 넣어봐. 뭐야? 알파 제곱 더하기 알파. 이게 뭐다?
일.
일이다. 맞니? 그럼 알파 삼승은 뭐야? 여기다 알파 삼, 알파, 알파 삼승. 알파 삼승은, 아, 미친 새끼. 예, 제곱은 알파다. 뭐 이런 식으로 나오죠. 그죠? 모양 좀 비슷하지 않냐, 지금? 칩, 칩, 칩 하니까, 그지? 맞아, 아니야? 그럼 여기다가, 봐봐. 이 첫 번째 식에다가 우리가 그냥 알파 삼승을 곱해버리자. 그죠? 그럼 뭐야? 알파 삼승 더, 아, 미친. 알파 오승 더하기 알파 사승은 뭐다?
알파 삼.
알파 삼승이다. 맞아. 그럼 봐봐. 지금 뭐야? 얘네 둘이 더한 게 뭐라고?
알파 삼승.
한 개 더 있네. 그지? 베타도 똑같겠죠? 그럼 이거 간단하게 쓰면 뭐가 되는 거야? 두 개 알파 삼승 베타 삼승이다.
알파 알파
그지? 그러니까 우리가 뭐야? 이 번은 이 번 풀이가 노란색인 거죠. 그죠? 이거 두 개 이용해서 뭐 한다? 얘 찾아라. 이런 문제가 되겠네. 그지? 우리 이거 곱셈 공식 변형법으로 배웠습니다. 맞죠? 알파 삼승 더하기 베타 삼승은
알파 제곱.
알파
알파 더하기 베타의 몇 승?
삼,
삼 승에서 못 뺀다?
삼, 알파
삼 알파 베타
알파
알파 더하기 베타. 맞습니까? 네, 나 이거 알고 알고 아니까 이거 알고 이거 알고 답 안 해, 그지? 네, 마무리 지으세요. 알겠죠? 네. 아, 물론 여러분 일 번 방법도 괜찮아. 할 수 있으면 해봐 한번. 오케이? 일 번 방법 있죠? 네, 그냥 다 구하는 거, 그지? 괜찮아. 한번 해봐. 시간이 남아 돌면 한번 해보세요. 네. 아, 그 다음에 사백사십오 번. 맞나? 사사오. 그래, 이게 일반적인 질문 개수지. 그치? 아니, 이래야 니네도 뭔가 좀 배워가죠. 그죠? 예, 이게 일반, 이게 정상이지. 지난번에 몇, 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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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답. 아우, 그때 진짜 답답했어요. 그죠? 사사오 갑시다. 자, x제곱, 그 다음에 더하기 케이 마이너스 삼의 x, 그 다음에 마이너스 십육은 영. 이걸 내가 근을 구했는데, x는 알파 또는 베타라고 구했는데, 두 근의 절대값의 비가 몇 대 몇이다? 절대값 알파 대 절대값 베타가 몇 대 몇이다? 사 대 일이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죠? 맞습니까? 이때 구하라는 게 뭐고, 모든 실수 k 값의 합을 구하라. 이게 문제예요. 맞니? 맞아. 나는 물어보자. 얘들아, 절대값이 나왔으니까 얘들아 이거 두 개가 부호가 같을까 다를까?
그
오, 왜 돼? 왜? 오, 곱했을 때 마이너스가 나온 거니까, 그지? 오, 좋습니다. 오케이. 이거, 이거 먼저 쓰고 갔어야지. 알파 더하기 베타가 뭐다? 뭐다?
마이너스 K 마이 플러스 삼
마이너스 k 플러스 삼이고 또 알파 곱하기 베타는 뭐다?
마이너스 십육.
마이너스 십육이다. 이걸 보니까 얘네들이 부호가 어떻겠다? 다르겠구나. 우리가 알 수가 있죠. 그죠? 그러면 이제 우리가 문제를 풀어볼까? 알파 뭐라고 놓을까? 이거 보면서 알파 뭐라고 놓을까? 사 케이.
아, 베타 아,
그럼 베타 뭐라고 놓을까? 부호가 같아야 달라야 돼.
아니
마이너스 k라고 놓으면 되겠지. 그치? 맞습니까? 아, 좋습니다. 이거 두 개 곱한 게 얘가 됐대. 그럼 뭐야? 사 케이 제곱이 뭐다? 십육이다. 케이 제곱이 몇이다? 사다. 맞니? 그럼 k가 몇이다?
이
뿔마이다. 즉 알파가 k가 이라고 치면 얘가 팔이면 얘 몇이고? 마이너스 이가 돼야 되고, 맞니? 얘가 마이너스 팔이면 얘 뭐가 돼야 돼? 이가 돼야 돼. 그지? 맞지? 그러면 얘들아 이거 두 개 더하면 얘 뭐가 되는 거야? 육이 돼야 돼요. 그죠? 또는 이거 두 개 더하면 뭐야? 마이너스 육이 돼야 돼. 그지? 그러니까 k 값이 몇 개가 나오는 거야? 두 개가 나오는 거죠. 그죠? 그거 가지고 뭐 하래? 더하래요. 그죠? 여기서 이제 나한테 질문하는 게 이런 애들이 있어요. 아, 쌤 왜 알파가 네 배냐고. 쌤, 왜 알파가 네 배짜리예요? 베타가 네 배일 수도 있잖아요. 그렇잖아. 네, 그럴 필요 있어 없어요? 그냥 우리는 뭐라고 생각한 거야? 큰 놈이 알파다. 이런 거예요. 그죠? 네, 뭘 알파라고 잡는 거 상관없지.
자, 그 다음에 이제 몇 번 마지막 문제. 예, 사, 오, 육. 음. 계수가 실수인 이 차 방정식의 근을 구하는데, 오케이? 근의 공식을 빡대가리처럼 잘못 써가지고, 예, 분모는 그냥 근의 공식, 분자는 짝수 근의 공식 따라하는 거가 됐어요. 심지어 잘 따라하지도 못했어요. 맞습니까? 예, 이때 마이너스 이랑 일을 얻었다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거 옛날에 우리가 개념 원리에서도 한번 했었는데 니들이 맨날 까먹네요. 그죠? 영일 때 내가 지금 뭐 했다? 어, x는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그래서 뭐라고 쓴 거야? b제곱 마이너스 ac 이렇게 쓴 거야. 그랬더니 얘가 뭐가 나왔다고? 마이너스 이 또는 일이 나온 거야. 맞지? 맞니? 맞아? 자, 얘들아, 당연한 얘기지만 이건 틀렸죠? 어디가 틀렸냐?
저 사,
얘가 틀렸죠.
아,
이 등호는 맞아 틀려?
맞아.
맞죠? 이렇게 풀었더니 얘가 됐다며. 그러니까 우리가 뭘 이용한다? 이걸 보는 게 아니라 이쪽을 본다고. 알겠지? 그렇지? 근각, 근각에서 이용하듯이. 하, 자, 그럼 보자. 그러면서 큰 놈이 뭐야? 아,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플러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큰 놈이죠. 그죠? 뭐야? 일일 것이고, 또 이에이분의 마이너스 b 마이너스 루트 b제곱 마이너스 에이씨가 뭐야? 마이너스 이겠구나. 여기까지 이해됩니까? 얘들아, 보니까 중딩 때 봤던 뭐가 됐어요? 켤레가 됐어요. 켤레 무리수? 뭐 이렇게, 그지? 켤레가 뜨면 우리 뭐 하고 싶니? 곱하고 더하고 싶죠. 그죠? 마치 여러분이 복소수를, 켤레 복소수를 보면 빨리 더하고 싶고 빨리 곱하고 싶은 이유랑 같아요. 왜? 이거 이렇게 풀면 어떻게 됐습니까? 실수가 됐으니까. 우리 이거 더하고 곱하면 뭐가 될까? 유리화 되겠죠. 그죠? 오케이? 더해보자. 더하면 뭐야? 마이너스 이비. 얘가 뭐다? 마일이다. 즉 a분의 b가 뭐다? 일이다. 즉 b가 몇이다? a다. 아, 나이스. 그지? 또 뭐 해볼까? 곱해볼까? 어, 색깔 파란색. 파랑이 좋겠군. 네. 분모 뭐야?
사이
사 에이 제곱. 분자 뭐야? 앞에 거 제곱 빼기 뒤에 거 제곱 맞니? 맞아. b제곱은 죽겠지? 이건 플러스로 바뀌겠죠. 그죠? 그럼 뭐 약분하면 뭐야? 사분의 a, 그 다음 위에 뭐? c. 얘가 뭐다? 두 개 곱한 거니까 마이다. 따라서 c는 몇 a? 마이너스 팔 에이구나. 맞니? 그러면 내가 저기 있는 b도 c도 전부 다 뭘로 쓸 수 있다?
A
a로 쓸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네. 그지? 그럼 얘는 뭐야? 다시 쓰면 에이엑스 제곱 에이엑스 마이너스 팔 에이는 영 이렇게 식이 바뀌겠네. 맞니? 얘들아, 이 차 방정식이라고 쓰니까 a는 뭐가 아니다? 영이 아니다. 내가 a로 약분해도 됩니까? 그럼 뭐야?
이거 풀으라는 소리네요. 그죠? 이거 풀만 합니까? 가자 바로. 이분의 뭐야? 빨리 불러.
풀 되는데.
어?
아, 풀 되잖아요?
아, 왜?
못 구하는 건데.
풀라는 거 아니에요? 아, 두 근의 곱이에요?
곱이니까 마이너스.
다음 뭐야 그러면? 마팔 끝났죠. 음. 난 또 풀란 줄 알았지. 자, 이제부터 남으신 분들은 C단계 여기서 풀고 갑니다. 알겠죠? 지금부터 시작하세요. 네. 질문은 여기까지. 또?